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 여기 수도권에는 낮 기온이 28도까지 올라간다 합니다. 그래도 며칠 전에 비하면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간 상태죠. 그리고 오늘 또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옵니다. 그래서 햇볕은 좀 따사롭지만 바람이 지금 불어주어서 그런지 서늘함이 느껴집니다. 지금은 12시인데요. 오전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오후에 가면은 기온이 올라가다 보면은 또 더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베란다에 나와보니까 제가 어제 약방제를 해주었습니다. 약방제 후에 기온이 요즘은 올라가서 그런지 선풍기를 계속 틀어주어도 모양이 흐트러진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좀 약한 아이들이 좀 그런 현상이 많이 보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지금 좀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이 보입니다. 성장하면서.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 전부터 제가 물을 얼마 전에 듬뿍 주었더니 이렇게 많이 모양이 흐트러졌고요. 그리고 어제 물을 준 후에 이 까만둥이 이 아이가 또 이렇게 변한 모습을 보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 특성상 5월 달부터는 거의 햇빛이 많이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12시인데요. 거의 아직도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오후에 지나가는 햇빛이 오후에 이렇게 좀 들어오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햇빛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방제만으로도 아이들이 이렇게 웃자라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베란다 아이들을 거의 단수 아닌 단수에 들어가야 합니다. 네. 다른 데 옥상이나 거리대에 계신 분들은 아직도 햇살이 따사롭고 하다 보니까 목말라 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물을 많이 주곤 하는데요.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상관이 없는데 베란다는 통풍이 제대로 원활하게 되질 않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제 약방제만으로도 이렇게 조금 흐트러진 모습이 보여서 오늘 저는 오늘부터라도 거의 단수에 들어가고요. 그렇다 그래서 한 여름 내내 제가 물을 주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물 고파서 굉장히 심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만 골라서 목 축이는, 목말라 하는 그것만 축이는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물을 줄 생각이랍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웃자람이 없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5월 달이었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5월 달에 그 성장기 때라고 베란다 그 환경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물을 물고 파는 아이들을 듬뿍듬뿍 주었더니 그 웃자람이 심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그 메비나 같은 경우인데요. 이 아이가 제가 물을 주었더니 웃자라서 뾰족뾰족 위에 가늘게 나오는 방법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적심을 해주었는데요. 적심을 해주니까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따글따글 지금 현재는 1년이 거의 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상황인데요. 적심했을 때는 굉장히 모양새가 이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웃자라지 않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아이도 그렇게 작년에 웃자랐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거의 제가 단수 아닌 5월 달부터 단수에 들어갈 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목말라 하는 아이들은 살짝씩 목을 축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한여름에는 그 장마철에 아이들이 그 습으로만으로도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9월 달부터는 조금씩 또 이렇게 물을 주면 아이들이 또 예뻐진 모습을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베란다 아이들 물 단수에 거의 들어갈 예정이랍니다. 네, 이쪽 햇빛 경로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놓아둔 아이인데요. <laughs> 잘 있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따사로운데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